충성! 안녕하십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일보 십오 년 구독자 엠씨 부산독, 엠씨 부산독 인사드립니다. 잘 계셨습니까? 자, 오늘 과연 이십 분 컷이 가능할까요? 한번 오늘도 부산일보 읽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잠시만요. 자, 신문은 펼쳐들었습니다. 야, 종이신문에 의외로 형광펜이 잘 먹네요. 자, 일면입니다. 묻지마 범죄 당해도 가해자 묻지 말라는 법. 이게 뭘까요? 그러니까 피해자가 가해자 정보를 묻, 물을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 전에 묻지마 돌려차기로 징역 십이 년을 받은 범죄자가 있습니다. 지금 양형 부당을 이유로 항소했는데요. 부산, 부산지방법원에 피해자는 그 보자 가해자의 정보를 어, 얻을 수 있는 이제 법의 보호를 못 받죠. 왜 가해 어쨌든 개인 정보니까요. 피해자 정보도. 이면을 보시면 이 전말이 다 잘 나와 있습니다. 사진으로 묘사되어 있거든요. 돌려차기 사건입니다. 부산 돌려차기 사건. 이거 한번 꼭 찾아보십시오. 헤드라인 두 번째, 한미 협, 핵협의 그룹 나토보다 실효적. 이게 헤드라인으로 실려 있는데 다섯 문단으로 나눠 있는데 여기에 비판적인 입장은 없네요. 음, 그것도 당변하야죠. 또 보면 광무워터프론트 파크로 동천 확 바뀐다. 아, 이거는 매우 이제 악취가 많이 나는 곳인데 이거는 조, 매우 좋은 방향입니다. 근데 광무라는 말은 일본식 표현이죠. 그건 좀 그렇네요. 삼면 보면 후속의 후속 보도입니다. 현장 목소리 빠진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계획. 아, 오늘도, 어, 오늘도 마지막에 그 제 후배죠. 열 살 여아를 위해 묵념을 할 건데 한번 읽어볼게요. 중요 부분. 영도구청 관계자는 시행계획에 포함되지 않더라도 그때그때 학교 측으로부터 통학로 개선 건의사항을 들어오면서 듣기만 했죠. 듣기만. 가만히 앉아있다 이 말이었죠. 음. 가서, 가서 이게 통학로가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찾아봐도 모자랄 판에 듣기만 했다. 어, 큰 글씨. 어망업체 대표 업무상 과실치사 입건.
이 공무원들도 함께 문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같이, 같이 입건돼야죠. 관계 공무원들. 시 차량 방화할 안전펜스 의무화. 많이 늦었지만, 많이 늦었습니다. 많이 늦었지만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또 사설에서 또 다룹니다. 마지막에 사설 한번 읽은 뒤에 묵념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 페이지입니다. 연이은 설화 국힘 이번에 태영호 공천 관련 녹취 악재. 이 뭐냐면 어, 국회의원 밑에 사실상 시의원들이 붙죠. 그 시의원들 자기 시의원 공천, 뭐 지방의회 의원 공천 하는데 헌물을 냈다는 겁니다. 돈으로. 이게 뭐 이게 민주당만의 사건 아니겠죠. 어, 여기서 이제 계속 터져 나올 겁니다. 요 계속 나올 겁니다. 자, 송영길 자진출두 송영길 내가 모르는 상황을 있을 수 있어. 위법수사 주장도 이 검찰에 조사받으러 갔는데 검찰이 출입증을 그 안 끊어줬죠. 이거 아직 그 시나리오를 짜는 중인, 중, 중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 덜 짰네 시나리오를. 정치면 오면 대규모 물갈이설 파단 피케이 전면 국, 어, 피케이 찐윤, 찐윤 감별사가 나오는 건가요? 등판설 솔솔. 야, 한마디만 하면 이건 피케이다가 전면 국면 공천을 안 하면요, 이 방법밖에 없어요. 안 하면 민주당에 적어도 삼십 퍼센트를 떼일 겁니다. 네, 그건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에 육 면에 에, 부산 빌라왕 피해자들 공인중개사 삼십억 빌딩 육십억. 와, 공인중개사가 계약서 쓸 때 돈을 슈키, 그러니까 그 돈을 부풀려서 썼네요. 어, 이러면 이제 공인중개사 객관식 시험만으로는 못 보죠. 어, 공인중개사가 이렇게, 이렇게 큰 나쁜 일을 저지르다니. 음. 이 년 전 전세 사기 예방법안 정부 국회가 발목 잡았다. 마지막에 보니까 의원들이 임대인 입장에서 우려 목소리를 내면서 그랬다. 그러니까 어제도 봤잖아요. 임대인은 그냥 어? 임대, 임대인은 건물 소유자는 그냥 파산하면 끝이에요. 예. 자유예요, 그냥. 예. 자, 팔면 부촌 명성, 예. 달, 달맞이 그 알죠? 거기에 부산의 달맞이 백억 빌라가 들어선답니다. 좋아요. 뭐 들어서는 거 좋죠. 여기에 기부 체납을 진짜 최대한 받아내야 돼요. 그게, 그게 지자체 역할이에요. 그걸 못하면 안 됩니다. 그걸 우리가 하는 잘 봐야 돼요. 사 인 가구 전기료 월 육만 원 넘나.
음, 야, 전기료. 이거는 어, 태양광 에너지 보급 좀 높여야 됩니다. 이걸로, 이걸로 저희 집도 전기료가 많이 안 나오거든요. 신면에 보면은. 자, 신면 사회면입니다. 부산 첫 엠폭스 확진자 발생 시 전파 차단 총력 대응. 야, 이거는, 이건 심각한 문제인데요. 국내 발생 추정됩니다. 이게 엠폭스가 뭐냐면 원숭이 두창을 말해요. 어. 자, 어, 시민건강국장 얘기 들어봅시다. 밀접 접촉 피해라, 손 씻기 철저해라. 그냥 코로나 때 마찬가지인데. 이거, 이거 케이에프 구십사 이거 마스크 버리면 안 됩니다. 예, 단디 쓰셔야 됩니다. 버리면 안 돼요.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면 경남, 아, 참 보훈 인사는 계속 나와. 아니, 교통에 좋은 게 있네요. 양산 동서연결 직행버스 신설, 물금역에서 영산역, 영산대 내년 삼월 예정. 서생면 김해 진례 고속도로 추진. 울산에서 가덕신공까지 한 시간. 오, 좋네. 한 시간으로 치면. 오, 굿, 굿. 어. 교통 좋아져요. 십이면 국제, 국제면 옐런 재무장관 미국의, 어, 미국 정부 디폴트 임박했다. 디폴트가 뭐냐 보면은 채무 불이행이에요. 정부가 부채를 안 갚겠다 이 말이죠. 부채 상한, 미국 부채 상한이 삼십일 조랍니다. 사경 이천조 원 정도. 그게 임박했다. 왜 그렇죠? 음, 미국은 달러 기축통화국이잖아요. 이거, 어, 한번 관심 있게 읽어보십시오. 계속 문제가 되겠네. 십사 면 봅시다. 경제면 부산 사월 소비자 물가 삼 점 칠 퍼센트 인상. 십사 개월 만에 사 퍼센트 아래로 갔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지알디피를 찾아봐야 돼요. 부산의 지알디피. 그게 좋아지는가 나빠지는가를 잘 한번 검색해 보이소. 이제 그건 지알디피가 문제입니다. 에, 올해 부산 아파트 전세 칠십 퍼센트 하락거래. 신축 아파트일수록 역전세가 우려가 크다. 조심해야 돼. 계속 조심해야 됩니다. 역전세. 이 전세로 가면 은행이랑 싸워야 되지, 세입자, 아니 집주인과 싸워야 되죠. 그러니까 참 저는 그래 생각하면 그냥 비만 안 세면 낡은 집이라도 소유, 내 소유 집인 게 중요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넘어가서 해양수산, 어저께 이어서 선박내괴롭힘 상담, 또 시-, 상담하면서 또 신고 전용 창구 생겼다. 그러니까 여기에 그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기에 그칠 게 아니라 이, 이 갑질을 해도 벗어날 수 없는 환경들이 있잖아요. 그걸 찾아서 이와 같은, 어, 시스템을 둬야 되죠. 차라리 군대가 낫죠. 군대는 욕 한마디 하면 바로 휴가 오 일 깎아버립니다. 예. 집단 따돌림 했다? 군생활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 그, 그 길로. 그러니까 얄짤이 없다는 거예요. 선박내 그런 이런 특수 환경의 갑질 완전 차단할 수 있는 방법 찾아야 돼요. 야, 오늘은 이십 분 컷 끊겠는데요. 사실상 수요일이 제가 너무 바빠서 아주 간단간단하게 하려 합니다. 이십 분 컷을 가야 됩니다. 자, 문화 봅시다. BISFF, 이거 무슨 뜻인가 압니까? 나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부산국제단편영화제 최우수 작품작 파랗게 변하다, 어나더 타운, 파도에 맞서. 이, 난 이 단어조차 몰랐던 게 부끄럽네요. 이 국, 국가 정부의 역할이 뭐죠? 이런 단편 영화에 돈을 부어야 되는 거야. 돈이 안 되는 곳에 돈을 부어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넷플릭스한테 다 뺏기잖아. 어, 좋은 영화 넷플릭스한테 다 뺏기잖아. 어, 다음 컬처 콘텐츠 스포츠입니다. 아, 롯데 나오겠죠. 롯데 사월 간죽 오십삼 퍼센트 급증. 아, 어제도 이겼죠. 스포츠 이제 계속 나오겠습니다. 이강인 리그 육 호 골 작렬. 야, 자랑스럽습니다. 읽어볼까? 이강인은 한국인 최초 라리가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작성했다. 너무 잘. 지상파 티비 날씨 사랑과 이웃, 사랑과 이웃. 양재생회장 동아대법대 총동문회장 취임. 초긍정 경영 마인드를 내세우겠다. 그럼 왜 저한테 전화가 안 오죠? 음, 섭섭한데. 그 다음 째 보니까 부산 수영로교회 가족 돌봄에 일억 후원. 캬, 우리 교회가 아무리 비난을 받더라도요, 이런 복지 사각지대를 찾아서 돕는 거, 이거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이걸 안 하면 그리스도인 아니죠. 빈자를 돕는 거, 이거 안 하면 그리스도인 아니죠. 에, 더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이 지면에 실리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피니언 들어갑니다. 아, 신념의 정치, 책임의 정치. 이게 어디서 나왔냐 말 보니까 독일의 사회과학자 막스베버 직업에서 정치에서 나왔다네. 신념윤리, 책임윤리. 이게 간단하게 보면 이제 예, 과거의 대통령의 그 자신한테 손해가 되는 결단과 현 대통령의 결단을 비교하면서 쭉 적어놨습니다. 마지막에 보니까 신념과 책임 사이에서 태업하는 것이 중요하다 강조했다, 막스 베버가. 그래서 우리나라 현재 지도자가 신념과 책임 사이에 어느 점이 있을까? 다만 물론 한번 찾아, 다만, 다만, 다만 부분 한번 찾아, 찾아볼게요. 미국의 핵 공유 부인 해프닝과 해프닝이 아니죠. 어, 이건 뭐 팩트 폭행. 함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반도체 배터리 분야의 빈손에 대한 지적이 따라 붙는다. 음, 지적으로 끝나면 안 될 건데 이게 과연 이걸 신념으로 밀어붙여야 됩니까? 신념으로 해결해야 돼요. 이거는 책임으로 해결하는 거죠. 어. 타협의 상황입니까? 이거 아, 중국에서 물건 떼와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러시아의 현대차 공장 관계자들은. 이거는 신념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죠. 다음, 부끄러움과 부끄러움과 부러움과 부끄러움. 이게 어느 어디에 부러움이냐? 일본에 대한 기초과학, 일본 기초과학에 대한 부러움이네. 그러니까 부산대 물리학 교수가 쓰신 칼럼인데요. 아, 아까 말했죠. 돈 안 되는 것에 지원하는 게 국가의 몫입니다. 노벨, 마지막에 읽어보니까 노벨상을 늘 얘기하면서도 이야기하면서도 변변한 기초과학 연구시설 하나 없이 수년이 멀다. 나노기술과 인고지, 인공지능을 넘어 반도체에 이르기까지 정보주의 응용기술 유행. 그러니까 기초과학은 뒷전 응용과학 기술로 한다. 아, 이게 부끄럽다는 거죠. 저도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돈 안 되는 것에 지원해야 된다니까. 잠재력을 봐요. 잠재력. 넷플릭스도 잠재력을 봐서 저 영화에 투자하는 거죠. 잠재력을, 정부는 잠재력으로 가는 거죠. 사설 볼게요. 아, 이제 무거운 사설입니다. 또 이 관련된 사설입니다. 학교 입장 무시한 학교는 우리 청동초등학교, 제가 나온 청동초등학교 입장 무시한 스쿨존 참사 부른 이유 있었다. 하, 참 잠시만요. 음. 어? 학교 입장을 무시했다. 학교 입장이 뭐였을까요? 부산시 교육청에 따르면 청동초등학교는 지난해 사월 십사일 영도구청과 영도경찰서에, 그러니까 도로행정은 구청이, 교통체계는 경찰이, 예, 일만 해서 통학로 개선을 요구하는 공문을 보냈다. 그런데 불법 주정차 단속 씨씨티비 한 대도 설치를 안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지게차 운전자랑 어망회사 사장만 그렇게 잡아 넣을, 넣, 넣을 게 아니라 담당, 담당 책임자, 담당 공무원들을 문책을 해야죠. 엄히 문책을 해야죠. 이거는 뭐 옷을 벗어도, 옷을 벗겨도 할 말이 없는 상황 아닙니까? 하, 탁상 행정의 결과다. 자, 참사를 당한 우리 십 세 여아 아버지, 구청 측의 안일한 대처를 어, 봤다. 영도에서 아이 키우겠다 한 자식 선택이 옳았던 것인지 자책한다. 하, 내가 괜히 영도에서 아, 영도로 와가 아이를 키워가 내 잘못이다 이러면서 울었겠죠. 어, 자책을 넘어서서. 어? 오늘 여기서 끝나겠네요. 끝났네요. 어, 십육 번 컷. 오늘 여기서 마지막으로 또, 어, 제 초등학교 후배를 위해, 스쿨존 참사 열세 여아를 위해 오늘도 묵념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음. 이상 또 마치겠습니다. 묵념을 한 뒤에, 에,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그럼 묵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감사합니다.